할렐루야. 만물의 통치자 되신 주님께 나아가시는 혜림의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삼월 십칠일 금요일 아침 예배를 주님께 올려드리길 원합니다. 다 함께 조용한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은혜와 자비와 평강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새 하루를 허락하시고 주님의 말씀과 예배로 살 수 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모든 하루의 삶을 주님께 온전히 의탁하기를 원하오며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오직 주님의 마음으로 주장하시고 주님의 마음으로 가득 채워주셔서 그런 주의 사람으로 주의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복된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노래할 시편의 찬양은 시편 백사십삼 편 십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를 살리시고 주의 의로 내 영혼을 환난에서 끌어내소서. 주의 인자하심으로 나의 원수들을 끊으시고 내 영혼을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멸하소서. 나는 주의 종이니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른 한 비유를 들으라. 한 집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거기에 즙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짓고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열매 거둘 때가 가까움에 그 열매를 받으려고 자기 종들을 농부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들을 잡아 하나는 심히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쳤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처음보다 많이 보내니 그들에게도 그렇게 하였는지라. 후에 자기 아들을 보내며 이르되 그들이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 아들을 보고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고 그의 유산을 차지하자 하고 이에 잡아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러면 포도원 주인이 올 때 그 농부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그들이 말하되 그 악한 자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은 제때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새로 줄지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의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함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의 비유를 듣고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을 알고 잡고자 하나 무리를 무서워하니 이는 그들이 예수를 선지자로 앎이었더라. 아멘. 어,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어제 말씀을 통한 비유를 하시고 다시 또 비유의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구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오늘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의 사역이 어떠한 일인가를 분명히 알 수 있게 되기도 하고요. 특별히 이 비유를 통하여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 또 하나님의 그 무한하신 사랑이 무엇인가를 묵상할 수 있는 그런 비유의 말씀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비유의 말씀을 보게 되면 내용 자체는 어렵지 않습니다. 어떤 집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서 그것을 농부들에게 맡겼는데 그 농부들이 나중에 그 열매를 주어야 할 때 그 열매를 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아들을 죽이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농부들이 진멸되었다라는 이야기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삼십삼 절을 보게 되면은 이 한 집 주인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가 포도원을 만들었다라고 하죠. 이 포도원이라고 하는 것은 이 성경에서 이 성경을 통틀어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한 집 주인이라는 것은 당연히 하나님 아버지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포도원이라고 하는 것은요, 구약에서부터 전통적으로 이스라엘을 표현할 때 그 이스라엘을 포도원으로서 종종 표현해 왔습니다. 특별히 이사야서 오 장을 보시게 되면은 거기에 나오는 많은 표현들이 계속해서 포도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것이 이스라엘을 향한 이야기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뿐만이 아니라 다른 그 구절들에서도 이 이스라엘을 포도원으로서 설명하는 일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전통에 따라서 예수님도 이 이스라엘을 포도원으로서 설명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포도라고 하는 것은 참 척박하고 어떤 열매가 자라지, 잘 자라지 않은 이 팔레스타인 지방에서 잘 자라면서도 맛있는 열매를 맺기도 하고 포도주를 또 만들 수 있었기 때문에 아주 소중한 자원이 바로 이 포도였습니다. 뭐 포도주를 만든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술, 음주 문화를 즐기는 것이 아니라 이 포도주라는 것 자체가 이 당시에는 어떤 수분을 섭취한다던가 오랫동안 저장한다던가 라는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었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포도가 이 지방에서, 이 팔레스타인 지방에서 이스라엘이 살고 있는 그 땅에서 아주 중요한 생존의 자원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리고 예수님께서 오늘 비유에서 바로 이스라엘을 그런 포도원으로서 설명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만큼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그 백성들, 그 민족을 주님께서 귀하게 사랑스럽게 복된 자들로서 여기셨다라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있어서 이스라엘이, 유대인이 그만큼 소중한 존재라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그것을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비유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삼십삼 절 뒷부분을 보게 되면은 아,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지 조금 더 알 수 있는, 묵상해 볼 수 있는 표현이 있는데요. 그 주인, 그 우리가 지금 하나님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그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었다라고 하는데 그냥 포도원만 만든 게 아니에요. 어떻게 나옵니까? 포도원을 만들고 산 울타리와 즙짜는 틀과 망대, 그러니까 이 포도원을 관리함에 있어서 필요한 그 모든 것을 다 갖추고 준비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이것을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방법이 바로 이런 것이 아닌가라는 묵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방법은 우리를 정말 힘든 곳에, 어려운 곳에 던져 놓으시고 잘 생존해 봐라. 그 우리 예전에 그 영화 삼백에서 보면은 그 스파르타식으로 교육하듯이 하시는 그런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모든 것으로 채워주시고 베풀어 주시고 모든 것을 준비해 놓고자 하시는 그런 주님이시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많이 그 묵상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아무튼 또 이야기를 이어서 가게 되면은 그 포도원을 이제 농부들에게 맡기게 됩니다. 주인은 모든 것을 다 준비해 놨습니다. 그리고 농부들은 이제 그것을 그저 관리해서 열매를 얻기만 하면 되는 것이었죠. 그런데 이 농부들에게 악한 욕심이 들어차게 됩니다. 그래서 그 주인이 수확할 때가 되어서 자신의 종들을 보내지만 그 종들을 내쫓거나 심하게는 죽이기까지 하였고 결국에는 그 주인의 아들을 보내게 되지만 그 주인마저 죽이는 참담한 일을 벌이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그 종들, 이전에 보냈던 종들은 주님께서 보내신 그 선지자들, 예언자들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고요. 주인의 아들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예수님 자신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잘 알 수 있죠. 그들이, 제가 지금 예레미야 애가의 말씀을 매주 수요일마다 수요예배 때 나누고 있는데요. 이스라엘이 그때 멸망을 했습니다. 이스라엘이 왜 멸망했습니까? 이스라엘은 너무나도 잘하고 있는데 그저 주변의 강대국들이 너무 강해서 멸망한 것이었습니까? 아니죠. 예레미야 애가에서 그리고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이스라엘의 멸망의 원인은 바로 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떠났기 때문이었습니다. 그것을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수차례 정말 숱하게 경고를 했지만 그들이 그것을 무시하고 그것을, 그것을 듣는 귀를 닫아버리고 결국에 자기들 마음대로 살다가 멸망을 겪게 되지요. 다시금 그 포로 생활 동안 회개하는 것 같았고 마음을 다잡은 것 같았지만 그들이 예수님이 오게 되었을 때 어떤, 지금처럼 어떤 행동을 보이고 있습니까? 그저 예수님을 받아들이거나 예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듣거나 그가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마음에 담아보려 하지 않고 그저 예수님께 해코지 하려고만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이 농부들, 그것이 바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과 같은 유대인들의 그 지도자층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십오 절에도 보시면은 그들이 자기들에게 하는 말임을 알았다라는 구절이 나오죠. 그런데 오늘 비유와 그리고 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을 생각해 볼 때 그들에게 주어진 것, 그들이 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께서 다 준비해서 주신 그 포도원을 관리하고 열매를 잘 수확하는 역할이었습니다. 그런데 욕심과 자기 생각으로 가득 차게 되어서 정작 그 열매를 드려야 할 때 메시아 되신 주님을 오히려 배척하고 죽이고 하는 그 참극을 벌이게 되죠. 저는 이것을 한편으로는 제가 목회자이기 때문에 목회자로서 묵상을 하게 되지만 이것은 단순히 목회자 혹은 교회의 지도층에게만 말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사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은 누구입니까? 말 그대로 그리스도의 사람들입니다. 이 땅에 주님의 소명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주님께서 맡겨주신 일, 이 땅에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일들 가운데 충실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일 줄로 믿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삶의 자리를 주님께서 맡겨주신 것으로 여겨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처한 그 모든 환경들을 주님께서 맡겨주신 자리로, 소명의 자리로 알고 그것에 최선을 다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또 우리 교회를 주님께서 맡겨주신 곳으로 여겨서 그곳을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마음으로 섬기고 주님의 마음으로 함께 위로하며 세워가는 교회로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속한 각자의 가정, 그곳은 바로 주님께서 세워주신, 주님께서 맡겨주신 자리이죠. 또 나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도 내 것이고 내 인생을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소명으로 여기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런 점을 참 많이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서 예수님께서 사십이 절에 가게 되면은 모퉁이의 머릿돌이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게 되죠. 이것을 성경의 이른바라고 하시는데요. 이것은 시편 백십팔 편의 말씀을 인용하신 것입니다. 여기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을 보시게 되면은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라고 하는 말씀이 시편 백십팔 편에 나옵니다. 여기서 이 모퉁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쪽에서 집을 지을 때 중심을 잡게 되는 가장 중요한 위치가 바로 이 집의 모퉁이들입니다. 그런데 이곳에 머릿돌이다라고 말씀하시죠. 여기서 머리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흔히 우두머리를 말을 할 때 뜻하는 어떤 가장 중요한 위치를 의미하는 것이 여기서 말하는 머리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이스라엘에서 집을 지을 때 중요하게 여기고 중심을 잡아야 되는 그 모퉁이에서도, 그곳에서도 또 중요한 그 주춧돌이 되어 주신다. 그것이 바로 주님이시다라는 것이죠. 바로 우리 주님께서 중심이 되어 주시고 우리의 삶의 기둥이 되어 주시고 주님께서 우리 삶의 왕으로 또 통치하셔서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실 때 우리가 그런 축복과 영광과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될 것이다라는 것을 소망적으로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묵상하면서 또 개인적으로 각자 이 말씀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보시면서, 아, 주님, 오늘 우리의 이 삶이 나의 삶이 되어서 내 뜻대로 하는 삶이 되어서 내 마음대로 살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삶임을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오직 우리 주님께서 우리 삶의 통치자가 되셔서 우리의 삶을 온전케 하시고 완성하여 주시고 가장 복된 것으로 채워주시는 그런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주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리며 살아가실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혜림의 모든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통치자 되셔서 모든 것을 인도하여 주시는 사랑과 능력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새 삶을 허락하여 주신 주님께 다시금 감사드리며 오늘 이 하루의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드리길 원하오니 주님, 우리의 삶과 예배와 찬양과 영광을 오직 주님께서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되어주실 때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며 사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의 백성들이 그런 주님 안에서의 복된 삶을 살 수 있고 누릴 수 있도록 축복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 주기도문 함께 드리시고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